안녕하세요, 최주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기분 좋고 즐겁습니다. 오늘도 경제적 자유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금저축계좌에 매월 오십만 원씩 적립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지출이 많아서 꾸준하게 적립해오던 적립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월부터 오월에 적립하지 못한 금액을 육십만 원씩 시월까지 분할해서 적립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연금저축계좌 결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연금저축계좌 보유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CE 미국 나스닥 백 ETF 백육십일 주 보유 중입니다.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 백칠십구 주 보유 중입니다. SOL 미국 배당다우존스 ETF 이백십오 주 보유 중입니다. 분배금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CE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서 삼천이백이십 원 지급받았습니다. SOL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서 천칠백구십 원 지급받았습니다. SOL 미국 배당다우존스 이티에프에서 사천이백팔십 원 지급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연금저축계좌에 지급받은 총 분배금은 구천이백구십 원입니다. 계좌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납입원금은 육백만 천팔백구십칠 원이고 오 점 영칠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평가금액은 육백삼십만 오천구백삼십 원입니다. 목표금액 육백만 원 중 현재 이백만 원 적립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지출이 많아서 적립하지 못했지만 유월부터는 지출을 통제하고 수입을 늘려서 계획대로 육십만 원씩 다시 적립하도록 분발하겠습니다. 언젠가 찾아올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꾸준한 노력과 투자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주임이었습니다. 모두 부자되세요.